왜 이렇게 많이 했냐 나. 짜라짜라 짠 톡구네요. 누구시오? 아, 시청자분이네. 얘들아, 토템 안 까고 있니? 여기 토템 없나 보네. 오케이. 여기 발전기는 어딨니? 왜 일로 왔을까? 덕후가 왜 일로 왔을까? 불토 여기 있니? <laughs> 언제나 토꾸가 오는 곳은 불토가 있기 마련. 요것이 바로 데바데 할아버지. 잘 가라, 불토야. 없다 이제. 너는 이제 삼퍽이니라. 헝헝헝헝. 진짜 운 없는 케이스인데 이거는 어떻게 불토가 여기 트냐. 원래 저도 토꾸할 때 불토, 불토 있는 쪽을 한번 땡기거든요, 톱을. 제가 안 했어요. 니아가 그랬어요. 저 아니에요. 니아가 불토 뻥 터뜨렸어요. 저 나쁜 놈. 저 친구가 그랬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살려주세요. 안 그럴게요. 불토 안 먹을게요. 죄송해요. 제가 안 그랬어요. 팔로우 고맙습니다. 하나 맞았다. 아니, 정글짐 이거 좀 창문 이상하게 뚫렸네. 이, 이거 두 개 뚫렸으면 사기인데 이거. 아깝다. 창문 이상하게 뚫려가지고. 요거는 내립시다. 음, 안전하게. Enduring 없네요. 넘고 여기 쓰다가 딴 데 가면 되겠다. 그쪽에서 올라고? 아싸 게이드. 아, 근데 발전기 너무 빠르고. 한번 넘고. 아니, 이게 돼요? 어이씨. 이게 돼이네. 아, 이거 한번 판자 내릴걸. 스프린트 너무 아깝나 이거?
춤보님 하나씩 골라주세요. 일. 매꿈매꿈 vs 보들보들. 이. 문과 vs 이과. 삼. 남들과 똑같은 지루한 삶 vs 남들과 다른 신나는 삶.
뭔 소리야? 뭐라고요?
매끈매끈 보들보들 문과 이과 남들과 똑같이 똑같은 지루한 삶, 남들과 다른 신나는 삶. 어, 보들보들 문과 다른 신나는 삶. Help me. 어, 고라니 무엇? Help me, help me, help me. Thank you. 이응. 잠깐만, 직처였나? 직처였나요, 여러분? 나 기억력이 딸려서. 직처였나요?
미션형 선택하라. 일. 기본 머리 의미로. 이. 노예드온 지도를 들고. 삼. 차분한 영혼 미끈한 고기 레프트 비하인드 데자뷰 끼고 탈출하기에 콜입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뭔 점인지 모르겠다. 오케이. 이거 파나다. 어, 파나다, 파나. 개빠르다, 이거. 이동하는 거. 아, 꼬였어, 이거 스텝. 아이씨. 어, 매 겁나게 빨라버리네. 어, 직처 아니네? 이런 뭐, 발전기 다 키겠네. 끝. 남들과 다른 신나는 삶이 놈이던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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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이행에다가 지도 들고 뭐 하라 그랬지? 내 앞에 문 있다, 근데 얘들아. 어떡할래? 저기서 견제하는 거 봐. 어허, 씨. 어, 토꼬타 실수했다, 토쿠. 낄낄낄낄, 깔깔깔깔, 헝헝헝헝헝헝헝. 한 방 아닌 것 같은데. 칼질을 한번 쓰고 퇴근해야 되니까 누울 거면 구석에 누워야겠다, 다음번에는. 어디 있어, 토쿠? 저 언덕에서 뭐해? 나 보고 있나, 어딘지? 문 안 따야지. 문 안 따고 존버 타야. 아니? 오, 고라니 개 잘하네. 고라니 술사야, 고라니 술사.
한 번, 두 번. 이거 오겠는데 바로? 세 번. 아이고, 속도 겁나게 빠르네. 야, 누가 와서 저 문 하나만 따봐야. 어? 문 한 번만 살짝만 만져봐야. 자, 켜진다, 문. 문 따진다, 저거는. 한 번만 딱 와서 만져봐. 뭐지? 아, 클로뎃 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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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난 줄 알았네. 와, 팝콘 개꿀. 너무 맛있고. 로리 죽을 뻔. 로리를 봤네, 이번에. 가자. 음주운전 하는 것 같은데. 팔로우 고맙습니다. 음주운전 아세요, 혹시? 어, 저 어떡해? 우와. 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살인마 늘어지는 키 없는데? 와서 너도 빨리, 빨리 끄덕끄덕해. 너도 빨리 끄덕끄덕 합세. 아! 와, 저 신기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패드예요? 아, 대각선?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방향키라고? 개웃기네.